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 저희가 경매받은 120미 참조기입니다. 오늘 정말 오랜만에 저희가 조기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진짜 오랜만에 반갑게 맞이했고요. 보시면 120미 사이즈는 한 상자에 120마리가 들어가 있고요. 한 무게 같은 경우에는 120g 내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22cm 정도 되고요. 근데 지금 시기는 이제 알이 차는 시기예요. 그래서 살도 차고 알도 많이 차는 시기라 가격대가 처음 조기 겨울보다도 지금도 엄청 가격대가 좀 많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 보시면은 100미 사이즈도 저희가 오늘 경매를 받았습니다. 100미 정품이고요. 오늘 저희가 파조기는 경매를 못 받았습니다. 이렇게 많은 물량이 나온 게 아니라서 그래서 저희가 오늘 100미, 120미, 한 상자에 100마리, 한 상자에 120마리가 들어가 있는 사이즈를 경매를 받았고요. 100미는 윗단과 아랫단의 차이가 있습니다. 윗단은 좀 더 크고요. 여기 보시면 아랫단이 약간 더 작습니다. 아랫단 같은 경우에는 뭐 130g에서 200g 사이인데 윗단이 보통 한 160에서 200g 사이고요. 그 아랫단이 이렇게 좀 차이가 난다라는 거. 그래서 저희가 정확하게 나누어서 보내드릴 거고요. 지금은 조기가 좀 많이 귀한 시기이기 때문에 이게 배들이, 그러니까 조기가 많이 안 잡혀요. 그래서 먼 바다로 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그게 조금 쉬운 게 아닌가 봐요. 그래서 지금은 저희도 많이 기다리고 있고요. 그래서 원래대로 하면 작년에 이맘때 저희가 굉장히 많이 판매를 했던 것 같은데 조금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쪽에서 오늘 경매 받은 100미와 120미 사이즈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계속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오는 대로, 배가 들어오는 대로 그날의 선도를 봐서 저희가 경매를 받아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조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완도수산 연락 주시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저희처럼 이렇게 새벽에 경매 받아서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